안녕하십니까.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 경정 이병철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사건을 처리하다 보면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바로 자녀가 보낸 결혼식 청첩장이나 택배 문자를 무심코 눌렀다가 평생 모은 재산을 잃는 어르신들을 뵐 때입니다. 나는 괜찮겠지 생각하시겠지만 바로 그 순간 범죄자들에게 스마트폰의 대문을 활짝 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요즘 범죄자들은 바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그 착하고 순한 마음을 집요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안에는 내 자식, 내 손주 사진부터 은행 정보까지 모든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통째로 범죄자 손에 넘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단순히 돈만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얼굴 사진과 정보로 대포폰이 만들어지고 이는 또 다른 금융범죄에 고스란히 사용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끔찍한 범죄에 내 이름이 사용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유심을 바꾸거나 전화번호를 바꾸는 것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하지만 절대 어르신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범죄 수법이 그만큼 교묘해졌기 때문입니다. 너무 걱정부터 하지 마십시오. 제가 수많은 사건을 다루며 확인한 사실은 아주 기본적인 몇 가지만 지켜도 90% 이상의 범죄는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몇 가지 예방법만 기억하시면 범죄자들의 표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가족이라는 마음으로 스마트폰을 가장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내 스마트폰이 이미 범죄에 노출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신호들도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 범죄로부터 소중한 우리 가족과 재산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가 현장에서 땀 흘리며 범인을 잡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예방입니다. 범인을 잡아도 이미 잃어버린 돈과 마음의 상처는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왜 그렇게 간절하게 예방을 말씀드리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범죄자들이 어떻게 우리 스마트폰을 노리는지, 그리고 무엇을 훔쳐가려고 하는지 정확히 아셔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잘 모르니까 하고 외면하시면 범죄자들에게는 가장 쉬운 먹잇감이 될 뿐입니다. 먼저 스마트폰을 터는 기술이 얼마나 무섭게 발전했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그저 어눌한 말투로 전화를 걸어 돈을 보내라고 하거나 이상한 인터넷 주소가 담긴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차원이 다릅니다. 범죄자들은 이제 단순한 사기꾼이 아니라 정보기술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문자 메시지, 즉 스미싱입니다. 이것은 고전적이지만 여전히 가장 많이 쓰이는 수법입니다. 건강보험료 환급금 안내, 교통법규 위반 과태료 고지, 주문하신 택배 배송 지연 등 우리의 궁금증이나 불안감을 자극하는 내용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특히 자녀나 오랜 친구를 사칭해 결혼식에 꼭 오세요 또는 아버님 부고를 알립니다 와 같은 문자를 보내기도 합니다. 이런 문자에 포함된 인터넷 주소를 누르는 순간 악성 앱이라는 아주 작은 스파이 프로그램이 스마트폰에 몰래 설치됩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스파이는 그때부터 스마트폰 안의 모든 것을 엿보기 시작합니다. 내가 누구와 통화하는지, 어떤 문자를 주고받는지, 심지어 은행 앱에 접속할 때 입력하는 비밀번호까지 전부 다 훔쳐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이렇게 설치된 악성 앱을 통해 사회관계망 서비스, 즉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 같은 계정을 통째로 빼앗는 것입니다. 계정을 빼앗은 범죄자는 바로 나인 척 행세하기 시작합니다. 내 프로필 사진을 그대로 걸어놓고 내 말투를 흉내내며 내 친구나 가족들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어머니, 저 급한데 300만 원만 이쪽으로 보내주세요라는 메시지를 아들 카카오톡으로 받으면 어느 부모가 의심할 수 있겠습니까? 단순히 돈을 요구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인간관계를 파괴하고 깊은 불신을 남깁니다. 너무나도 마음 아픈 일이지만 실제로 이렇게 자식을 사칭한 메시지에 속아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최신 기술은 바로 목소리와 얼굴을 훔치는 딥페이크라는 유령 기술입니다. 범죄자들은 우리가 인터넷에 올린 짧은 동영상 등에서 목소리를 추출해 인공지능에게 학습시킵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은 내 아들, 내 딸의 목소리와 억양, 말투까지 똑같이 흉내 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복제된 목소리로 아빠, 내가 사고를 쳐서 급하게 합의금이 필요해. 이 번호로 빨리 돈 좀 보내줘라는 전화를 받는다면 그 상황에서 신속하게 대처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심지어 영상통화를 걸어 우는 딸의 얼굴을 보여주며 돈을 요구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영상은 전부 인공지능으로 만든 가짜였습니다. 내 눈과 귀로 직접 확인해도 속을 수밖에 없는 정말 무서운 세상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범죄자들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노리는 것은 대체 무엇일까요? 단순히 돈 몇 푼이 아닙니다. 그들이 노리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을 완벽하게 복제할 수 있는 핵심 정보 세 가지입니다. 바로 스마트폰에 저장된 신분증 사진, 통신사에 등록된 유심 정보, 그리고 인터넷 공간에 저장된 클라우드 속 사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을 혹시 몰라 스마트폰 사진첩에 찍어두십니다. 이것은 내 집 현관문 열쇠를 복사해서 열쇠라고 써붙여 놓은 것과 같습니다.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범죄자들은 악성 앱을 통해 이 신분증 사진을 가장 먼저 훔쳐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유심을 노립니다. 유심은 우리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아주 작은 칩인데 여기에는 내 전화번호와 통신사 정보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범죄자들은 훔친 신분증 정보를 이용해 통신사에 전화를 걸어 휴대폰을 잃어버렸으니 유심을 새로 발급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것을 유심 탈취 또는 심스와핑이라고 부릅니다. 이 순간부터 내 전화번호로 오는 모든 전화와 인증 문자는 범죄자의 손에 들어간 새 유심으로 가게 됩니다. 정작 내 폰은 서비스 안됨이라고 뜨지만 그저 통신 불량이라고 생각하는 사이 내 모든 금융정보가 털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범죄자의 손에는 내 신분증과 내 전화번호를 쓸 수 있는 유심이 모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내 얼굴입니다. 인터넷 세상에 있는 나만의 비밀금고 또는 온라인 사진, 앨범이라고 불리는 클라우드라는 곳에는 우리가 그동안 찍었던 수많은 사진이 자동으로 보관되곤 합니다. 스마트폰을 잃어버려도 사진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편리한 기능이지만 비밀번호가 뚫리면 내 모든 사생활이 담긴 앨범을 통째로 도둑맞는 것과 같습니다. 범죄자들은 내 전화번호를 이용해 클라우드 계정에 비밀번호를 쉽게 찾아내고 그 안에 저장된 내 얼굴 사진 수백, 수천 장을 모두 손에 넣습니다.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범죄자는 내 신분증, 내 전화번호, 내 얼굴 사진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제부터 범죄자는 온라인 세상에서 완벽하게 나로 위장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정보를 이용해 비대면으로 은행 계좌를 새로 만들고 여러 금융기관에서 동시에 수천만 원짜리 대출을 내 명의로 받습니다. 통장을 개설하고 대출을 받는 모든 과정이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은행에 직접 가지 않아도 내 이름으로 된 빚이 순식간에 쌓여가는 것입니다. 나중에 빚을 갚으라는 독촉장이 날아오고 나서야 모든 사실을 알게 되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클라우드에 사진을 백업해두면 안전할 것이라고 믿었지만 오히려 그 정보가 나를 공격하는 가장 무서운 무기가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끔찍한 해킹을 막기 위해 우리는 어떤 스마트폰을 쓰는 것이 더 유리할까요? 흔히들 아이폰은 안전하고 안드로이드폰, 즉 삼성이나 LG 폰은 위험하다고들 말합니다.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 차이는 마치 최고급 보안 시스템을 갖춘 아파트와 여러 사람이 드나드는 일반 주택의 보안 차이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아이폰을 만드는 애플이라는 회사는 폐쇄형 정책을 씁니다. 이것은 마치 아파트의 모든 문과 창문을 한 회사에서만 만들고 열쇠도 그 회사만 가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외부에서 아무나 앱을 만들어 설치할 수 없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고 조금이라도 보안에 구멍이 생기면 회사 전체가 나서서 즉시 수리하고 모든 집에 새로운 잠금 장치를 달아줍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보안이 튼튼하고 해킹이 어렵습니다. 반면에 안드로이드 폰은 오픈소스, 즉 개방형 정책을 씁니다. 이것은 누구나 집을 짓고 문과 창문을 만들어 달 수 있도록 설계도를 공개한 것과 같습니다. 삼성, LG 등 여러 회사에서 이 설계도를 가져다가 각자의 집을 짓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니 더 다양한 기능과 모양의 집이 많이 생겨서 편리한 점도 있지만 반대로 보안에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설계도를 들여다보니 약점을 찾아내기가 더 쉽고 도둑이 침입할 문을 만들기도 더 수월해지는 것입니다. 또 집에 문제가 생겨도 집주인인 삼성이 고쳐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등 대처가 조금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무리 비싸고 튼튼한 아파트에 살아도 현관문 비밀번호를 1234로 해놓거나 문을 활짝 열어놓고 다니면 도둑이 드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마찬가지로 아이폰을 쓴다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반대로 안드로이드 폰을 쓰더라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기본적인 보안 수칙만 잘 지키시면 충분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범죄자들은 복잡하게 잠긴 문을 따고 들어가는 것보다 아예 문이 열려있는 집을 노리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당장 내 손으로 직접 우리 집 대문에 튼튼한 자물쇠를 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비밀번호 설정, 유심 잠금, 그리고 수상한 앱 설치 않기입니다. 이것만 지켜도 스마트폰 해킹의 90%는 막을 수 있습니다. 첫째, 스마트폰 화면 잠금 비밀번호 설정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의외로 귀찮다는 이유로 비밀번호 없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현관문을 활짝 열어놓고 외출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스마트폰을 잃어버리거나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누군가 내 폰을 집어들고 모든 것을 훔쳐볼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6자리 이상으로 생년월일이나 전화번호 뒷자리처럼 남들이 쉽게 알아챌 수 있는 숫자는 피해야 합니다. 자녀의 생일이나 나만 아는 기념일처럼 의미 있는 숫자를 조합해서 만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문이나 얼굴 인식 기능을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둘째, 유심 잠금입니다. 이것은 현관문을 잠그고 추가로 대문까지 한 번 더 잠그는 것과 같습니다. 앞서 범죄자들이 유심을 훔쳐 다른 폰에 끼워 명의를 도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유심 자체에 비밀번호를 걸어두면 다른 사람이 내 유심을 훔쳐 다른 기계에 끼워도 비밀번호를 모르면 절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마트폰을 켤 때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해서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 내 모든 정보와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설정 메뉴에서 보안 또는 생체 인식 및 보안으로 들어가 기타 보안 설정을 누르면 심카드 잠금 설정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초기 비밀번호는 보통 0000인 경우가 많으니 바로 나만의 비밀번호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셋째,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은 절대 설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안드로이드 폰을 쓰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문자, 메시지에 포함된 인터넷 주소를 눌렀을 때 APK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와 같은 문구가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APK 파일은 공식 가게, 즉 플레이스토어에서 파는 물건이 아니라 길거리에서 파는 정체불명의 물건과 같습니다. 대부분이 내 정보를 훔쳐 가기 위해 만든 가짜 앱, 즉 악성 앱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이런 메시지가 뜬다면 절대로 설치나 확인 버튼을 누르지 마시고 즉시 창을 닫으셔야 합니다. 모든 앱은 반드시 삼성 갤럭시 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스토어 같은 공식 앱 장터를 통해서만 설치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공공장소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자주 사용하십니다. 기차역이나 카페, 병원 같은 곳에서 데이터를 아끼기 위해 무료 와이파이에 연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아주 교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범죄자들이 마치 공식 와이파이인 것처럼 똑같은 이름의 가짜 와이파이를 만들어 놓고 우리가 연결하기를 기다립니다. 만약 우리가 이 가짜 와이파이에 연결하면 그때부터 내가 스마트폰으로 하는 모든 행동이 범죄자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마치 옆 테이블에 앉아 내가 친구와 나누는 대화를 엿듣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어떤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는지, 은행 앱에 접속해서 어떤 비밀번호를 누르는지 전부 다 훔쳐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가급적 공공 와이파이로는 은행 거래나 로그인처럼 중요한 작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꼭 사용해야 한다면 인터넷 주소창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주소창 앞에 탭가 아니라 tabs라고 적혀 있고 자물쇠 모양 그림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S가 붙고 자물쇠가 잠겨 있어야 내가 보내는 정보가 암호화되어 안전하게 전달된다는 뜻입니다. 마치 중요한 편지를 봉투에 넣어 밀봉해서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S가 없다면 내 모든 정보가 엽서처럼 활짝 펼쳐진 채로 전달되는 것이니 절대 개인 정보를 입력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조심했는데도 불구하고 혹시 내 스마트폰이 이미 해킹된 건 아닐까 불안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몇 가지 의심해 볼 만한 신호들이 있습니다. 첫째, 스마트폰이 별다른 이유 없이 뜨거워지거나 배터리가 평소보다 훨씬 빨리 닳는 경우입니다. 물론 게임을 오래 하거나 동영상을 많이 보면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놓아두었는데도 손난로처럼 뜨끈뜨끈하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스파이 앱이 뒤에서 계속 작동하며 내 정보를 빼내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 시동을 꺼두었는데도 엔진이 계속 돌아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둘째, 데이터 사용량이 갑자기 급증했을 때입니다. 나는 평소와 똑같이 사용했는데 통신사에서 데이터 사용량이 초과되었다는 문자가 온다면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것은 스파이 앱이 훔친 내 사진이나 연락처 같은 대용량 정보를 범죄자에게 몰래 전송하느라 데이터를 많이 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셋째, 스마트폰이 눈에 띄게 느려지거나 혼자서 꺼졌다 켜지거나 설치한 적 없는 앱이 깔려있는 경우입니다. 가끔 화면 상단에 초록색이나 주황색 점이 저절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카메라나 마이크가 작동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관련 앱을 켜지 않았는데도 이런 불빛이 보인다면 누군가 나를 엿보고 엿듣고 있다는 아주 심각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증상 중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즉시 118 한국인터넷진흥원으로 전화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집 보안의 범위를 스마트폰에서 집 전체로 넓혀야 합니다. 요즘에는 텔레비전, 냉장고, 심지어 보일러까지 인터넷에 연결되는 세상입니다. 특히 집 안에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어서 홈캠, 즉 웹캠을 설치해 두신 가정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홈캠이나 인터넷 공유기의 초기 비밀번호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것은 새 아파트로 이사와서 건설사에서 준 임시 현관문 열쇠를 그대로 쓰는 것과 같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다른 집 사람들도 똑같은 열쇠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초기 비밀번호를 바꾸지 않은 수많은 가정의 홈캠이 해킹되어 집안의 사생활이 담긴 영상이 인터넷에 그대로 생중계되는 끔찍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범죄자들이 admin이나 1234 같은 아주 간단한 초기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너무나도 쉽게 남의 집 안방을 훔쳐본 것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 집 인터넷 공유기나 홈캠 설명서를 찾아보시고 관리자 페이지에 접속해서 비밀번호를 복잡하게 바꾸셔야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비밀번호를 바꾸지 않은 공유기와 홈캠은 도둑에게 우리 집 현관문 열쇠를 쥐어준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 당신의 가장 사적인 공간을 훔쳐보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것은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제가 현장에서 마주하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우리 집 전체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위협에 항상 경계심을 늦추지 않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폰 보안에 대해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스마트폰 해킹은 더 이상 먼 세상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기억하고 실천하신다면 대부분의 위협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정보를 알고 대비하는 자세입니다. 스마트폰 보안은 전문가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오늘 당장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보안 수칙을 하나씩 점검해 보시고 주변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50대 이상 연령대에서는 기술보다 습관이 훨씬 중요합니다. 자녀에게 맡기지 말고 내 스마트폰은 내가 지킨다는 생각으로 기본 설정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20에서 30대보다 50에서 60대가 더 많이 보이스피싱과 스마트폰 해킹 피해를 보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기본적인 보안 설정을 놓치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가족이나 지인 중에 스마트폰을 그냥 쓰기만 하고 설정을 점검해 본 적 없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고 실제 해킹 피해나 의심스러운 경험이 있으셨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것이 또 다른 피해를 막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핸드폰이 느려졌을 때 단 5초만으로 새 폰처럼 빨라지는 실전 꿀팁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